첫 번째, 오늘의 어휘를 암기한 후 본 강의를 들으세요. 두 번째, 강의를 들으면서 강의 노트에 필기하세요. 세 번째, 강의를 들은 후에 강의 노트에 기재한 연습 문제를 푸세요.
各位同学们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원스쿨 에이치에스케이 강사 진준입니다. 아, 오늘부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HSK 사 급 공부를 같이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최신 HSK 사 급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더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이고 또 어떻게 하면 더 좋고 빠른 공부를 할 수 있는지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매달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릴 수 있듯이 어, HSK 시험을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요즘에 시험 주제가 출제가 되는지, 또 어떤 유형들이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지를 시험을 다니면서 분석해가지고 우리 또 같이 강의를 제작해 주시는 분들과 함께 상의를 한 다음에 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 또 좋겠다라는 걸 항상 공부하고 항상, 항상 분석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부분은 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강의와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방식으로 에, 구성이 되었냐면요. 먼저 여러분들 맨 앞에서 이 해당 파트는 어떤 방식으로 출제가 됩니다 라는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 겁니다. 그래서 몇 문제가 나올 것이며 어떤 어떤 파트가 있다라는 걸 알려드린 다음에 그 파트 안에서 어, 또 유형별로 뭐 직업이면 직업 문제, 또 행동이면 행동 문제, 이렇게 유형 비율을 알려드린 다음에 요 유형 안에서 한 강의마다 자세하게 어떤 방식으로 출제가 된다라는 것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 강의로 들어가게 된다면 이런 방식으로 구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맨 앞에는 예문처럼 여러분들께 아, 이렇게 요즘에는 출제가 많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유형 설명을 정확하게 드릴 거고요. 이렇게 문제를 푸세요. 이렇게 접근하세요 라는 걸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이 문제뿐만이 아니라 문제가 똑같은 게 시험에 그대로 나온다는 장담을 할 수 없잖아요. 이 문제에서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꿀팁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 문제뿐만이 아니라 다른 영역이거나 다른 문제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꿀팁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수업을 할 때 여러분 꼭 명심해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께 기출 문제에서 많이 출제가 되었었던 해당 영역, 해당 유형의 기출 어휘들 그리고 빈출 어휘들을 짝꿍별로 얘기를 해드리는 것도 있고 패턴으로 정리해드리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어휘 정리 파트를 한번 가져볼 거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가서는 여러분들께 실전 문제를 보여드리면서 아, 이렇게 실전 문제로 우리가 시험에 와서 마주쳤을 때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라는 것을 실전감을 익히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문제를 풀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문제씩 여러분들과 함께 포인트 정리를 해가면서 어떤 방식으로 이 문제가 어, 풀려야 되는 거고 또 우리가 어떻게 이 문제에서 정확한 답을 골라야 되는지 그 포인트 정리 위주로 마지막에 실전 문제 해석을 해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우리 강의의 추가 구성 자료로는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엠피쓰리 속도별 음원을 제공해 드리겠고요. 속도별이라는 것은 빠른 것도 있고 조금 느린 버전도 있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최신 기출을 반영한 모의고사를 제공해 드리고요. 맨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시크릿 기출 어휘 노트를 또 제공을 따로 해드린다는 점 여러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떤 분들이 우리 이 HSK 사 급 수업을 들으시면 좋은지를 한번 쭉 살펴본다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쭉 정리해 드렸고요. 특히나 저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제일 첫 번째 HSK 듣기 파트가 어렵잖아요. 그러면 요 파트의 강의들을 꼭 명심해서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뿐만이 아니라 문제를 푸는 방법과 우리가 조금 어, 스스로 혼자 독학을 했을 때보다 선생님이 아, 이런 방식으로 이런 유형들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각별히 유의해 주세요 라는 위주로 공부를 한다면 스스로 혼자 공부를 했을 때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과 효율적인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자, 이상으로 여러분들께 우리 수업에 대한 구성, 그리고 진행 방식, 그리고 강의의 내용들 한번 소개해 드려봤고요. 본 강의로 들어가서 여러분 저와 함께 재밌는 공부, 유용한 공부, 또 성적을 높일 수 있는 수업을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HSK 강사 진준이었습니다.